오월 삼십일 말씀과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이고 제목은 다시 돌이킴입니다. 오늘 본문은 매우 특이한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진노하셨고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의 마음을 격동시키셨다고 그렇게 본문은 이야기하는데요. 이 절이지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심판하시게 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움직이신 후에 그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은 매우 불합리해 보입니다. 저희들의 생각으로는. 그런데 성경은 때로 많은 것을 이야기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을 다 표현하지 않습니다. 단지 이스라엘이든 다윗이든 이미 문제가 있었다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다윗은 결국 인구조사를 하기 원했는데 오늘 본문은 인구조사 자체가 왜 문제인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구를 조사하라고 하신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인구조사라는 그 자체의 행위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사람들을 의지하려는 마음이었고 그것이 문제였다고 그렇게 학자들은 말합니다. 이 다윗의 인구조사에 대해서 신실하지 못한 요압이 반대할 정도로 문제가 있었지만 다윗은 그 일을 강행하였고 결국 이스라엘 사람 팔십만 명, 유다 사람 오십만 명이 전쟁할 수 있는 군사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지요. 구 절입니다. 그런데 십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다윗의 마음이 자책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다고 그렇게 다윗은 아파하는데요. 이 구절을 통해서 보았을 때 다윗의 마음이 교만함이든 하나님을 향한 불신이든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이미 있었고 그것이 인구조사라는 것으로 드러난 것뿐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언제나 믿음으로 행한 것은 아닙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항상 하나님께 순종한 것도 아니었고요. 항상 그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지도 못했습니다. 실수가 참 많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지금 다윗은 교만해져 있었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무엇인가 다른 것을 의지하려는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행하지 못하고 있었죠.
하나님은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다윗의 문제를 드러내고 계십니다. 저나 우리 모두 다 문제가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교만해져 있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죄에 대해서 습관화가 되어 있으며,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 깨닫지 못할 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일들을 통해서, 어떤 상황을 통해서 우리의 그 문제를 드러내기 원하십니다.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내가 행하는 어떤 일에 진보가 없거나 어떤 갈등을 통해서도 우리 자신이 무엇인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게 하시죠. 그런데 다윗의 경우는 좀 특이하게 현재 어떤 큰 고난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숫자가 많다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너무 잘 되고 있다고 하는 그 순간에 오히려 우리의 문제가 깊이 있을 때도 많지요. 겉으로 평안한데 사실은 우리 안에 문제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윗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 돌이키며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다윗이 회개하고 돌이켰지만 다윗과 이스라엘의 잘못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책망과 또 심판과 책임지는 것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갓 선지자를 통해서 어떤 심판을 받을 것인지 십삼 절에 다윗에게 물을 때 세 가지 중에 선택하게 했고, 결국 삼 일 동안 전국적인 전염병의 심판이 있는 것으로 이 사건이 정리되게 되죠. 분명 어떤 대가의 지불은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에 대한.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다윗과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의 마음을 함께 하시며 하나님과 다시 동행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십사 절에서 갓 선지자에게 기도하면서 말할 때 하나님께서 긍휼이 크시다고 말하면서 그 심판 중에도 은혜를 구하는데요. 다윗은 기도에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어떤 상황 속에서 다시 기도하려고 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순종하지 못했고 완벽한 믿음으로 살지 못했지만 그는 언제나 하나님께 다시 돌이키려고 했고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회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가능한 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했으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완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했습니다. 그의 마음을 닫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을 때 그의 마음이 하나님과 멀어지기보다 그의 마음을 굳게 하지 않고 부드럽게 하여서 하나님께 돌이키려고 했습니다. 그러한 다윗을 하나님은 사랑하신 것이죠. 비록 완벽하진 않아도 다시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것, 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삶이 되는 것. 우리의 삶에 어떤 고난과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의 마음을 닫아버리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것도 멈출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로 그 시간이, 가장 어려운 시간이 다시 힘을 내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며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 신앙이 귀한 것이죠. 다시 돌이켜서 나를 회개하고 은혜와 긍휼을 구할 수 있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바라시며 그곳에 또 그 사건을 통해서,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 자신에게 더 새로운 깨달음과 변화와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교만하지 않으며 문제와 아픔 앞에 마음을 닫지 않고 우리의 문제를 깨닫고 다시 주님께 돌이키며 엎드려서 회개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주께 돌이키고 우리의 마음을 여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오늘 다윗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주 앞에 다시 깨닫고 마음을 열 수 있는, 엎드릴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마음을 여는 회개가 우리 삶에 어떤 순간에도 멈추지 않기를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텐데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서 늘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와 회개의 부흥이 우리 교회 안에 있게 해달라고, 우리 스스로가 자만하지 않고 사람들의 숫자를 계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여름에 여러 가지 행사들, 또 우리가 진행 중인 교회 공사를 위해서도 기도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